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6월 27일 일요일 제 지인분이 테슬라랑 애플 좀 봐달라고 계속 말씀을 하셔가지고 오늘 테슬라랑 애플 차트로 한번 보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테슬라부터 가볼게요. 테슬라 차트로 가시죠. 여기 테슬라예요. 테슬라 차트 설정은 제가 간단하게 쓰는 거 여기 가지고 왔고요. 테슬라 보시면 엄청 많이 올라갔습니다. 바닥권에서 있었던 게 테슬라의 시작은 이쪽이죠. 여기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들어 올렸습니다. 들어 올리고 들어 올렸을 때 저항 라인이 여기. 근데 이 저항 라인 위쪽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한 번 더 가격대가 올라갑니다. 가격대가 올라가고요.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요. 한 번 더 슈팅이 나왔을 때 이제 여기가 다시 지지와 저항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지지와 저항 라인이 만들어지고 또 다시 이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크게 슈팅이 나와요. 이번에는 크게 슈팅이 나왔죠? 크게 슈팅이 나왔다가 이번에 조금 빠졌어요. 빠졌을 때 다시 한번 저항 라인이 위에 형성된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저항 라인이 형성됐습니다. 여기 이제 고점 저항 라인, 이 꼬리도 위에 저항 라인에서 맞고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번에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을 때 고점이 찍힌 저항도 한번 긋고 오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상승 추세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저항 라인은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고 이제 추세를 그어 보겠습니다. 바닥에서 올라가는 추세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있었고 지금 이 추세까지 있었습니다. 이 추세가 여기 추세는 제가 어떻게 그렸냐면 여기 저점이 있었고요. 여기 저점을 이었는데 지금 이쪽 저점이랑 만났어요. 그러면 지금 추세는 이렇게 급등 추세는 무너졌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요 이제 이 각도의 급등 추세는 여기서 무너진 거 보실 수 있죠. 왜 무너졌냐면은 이게 고점이 높아지고 이 고점도 만약에 더 위쪽에서 이쪽에서 형성이 되었다면은 이거는 눌러주고 다시 한번 고점을 뚫을 수가 있는데 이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고점이 낮아진 게 보실 수 있으니까 요 상승 추세는 이제 무너졌어요. 상승 추세 무너졌고 지금 올라가는 상승 추세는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이은 상승 추세, 지금 이 추세를 보시면 됩니다. 이 추세를 보셨을 때 요거 잠깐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하단에서 맞고 올라가고 여기도 맞고 올라가고 여기도 맞고 이번에 슈팅이 나왔어요. 이번에 슈팅이 나왔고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데드기법 224일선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구름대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111선도 뚫어 올리고 구름대까지 돌파를 했어요. 요거는 차트 살짝 괜찮게 돌렸습니다. 이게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고 이 하방 추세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여기 하방 추세를 맞고 여기서 떨어졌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고 지금 이 하방 추세를 뚫어 올렸거든요. 이 하방 추세를 뚫어 올렸기 때문에 지금 여기 요까지 보실 수 있거든요. 이 라인이 771달러입니다. 771달러까지 저항대가 여기 저항대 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게 반등이 이 구름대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와요. 바로 올라갈 것 같진 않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서 일단은 여기까지는 터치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하방 추세를 뚫어 올렸기 때문에 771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쪽에서가 중요해요. 요 위에서 어떻게 지지를 받는지, 만약에 여기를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요 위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위에를 도전하는지 요거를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추세를 조금 돌렸기 때문에 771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 있습니다. 다음으로 애플입니다. 애플도 지지와 저항 라인을 그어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바닥권은 너무 이전이니까 내려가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지금 저항 라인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지금 이 앞전에 맞고 떨어졌던 저항 라인 여기, 근데 이걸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저항 맞고요. 여기서 또 저항이 맞습니다. 이번에도 어떻게 갈지 보셔야 되는데 이번에도 여기 저항을 맞고 만약에 뚫어 올리면은 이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전할 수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은 지금 요렇게 이 하방 추세가 있는데 이거 하방 추세 위에 대해 조금 걸쳐 있네요. 걸쳐 있고 이건 상승 추세로 한번 보겠습니다. 3월 저점에서 끌어올렸을 때 지금 이 라인이랑 이 라인 두 개 라인이 있는데 지금 요 앞전 라인은 이탈이 됐으니까 지우고 지금 요 라인으로 보겠습니다. 요 라인으로 보고요. 좀 더 가까이서 한번 더 그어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그었을 때 좀 둔각으로 그렸을 때 이거도 잠깐 지워 보겠습니다. 지금 추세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 헷갈리니까 이것도 지우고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죠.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제 삼각수렴이 끝자락에 왔죠. 삼각수렴이 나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요까지 좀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요 마지막에 어떻게 갈지 보셔야 돼요. 요 마지막에 이게 위로 올라갈지, 좀 복잡해졌네요. 이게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일단은 추세가 좋거든요. 추세가 좋긴 한데 너무 고점이죠. 너무 고점이라서 일단은 간단하게 저항 라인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게 여기 맞았을 때 이게 바로 떨어지는지 아니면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항 라인을 세부적으로 하나 더 그려드리면은 지금 요 라인 있거든요. 이쪽 라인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제가 보기에 요거 지지 라인 요까지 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반등을 노리시고 저항 라인은 아까 그려드렸던 라인 137달러, 137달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지 라인은 128달러고요. 저항 라인은 137달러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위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애플이랑 테슬라 해드렸는데 혹시 해외 주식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렇게 해외 주식도 차트 지지와 저항 라인으로 그으면 되거든요. 뭐 차트는 나와 있는 대로 분석하면 되니까 분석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